안녕하세요. 노바삭스의 김정현 엔지니어입니다. 예, 오늘 수리하게 될 악기는 저 처음 보는 이게 Elite라고 해야 되는지 손님께서는 이게 미국 악기로 알고 계셨는데 금형으로 봤을 때는 이제 중국에서 생산된 악기 같습니다. 근데 일단은 고객님이 이제 오랫동안 한 30년 정도 갖고 있었던 악기라고 하세요. 그래서 좀 소중하게 잘 이제 사용해 오던 악기인데 소리가 너무 안 나서 이제 점검차 이제 들리셨어요. 근데 와서 이제 악기를 보니 첫 번째, 키는 거의 한 4mm 정도 열릴 정도로 오프닝이 완전 낮게 세팅이 돼 있고, 두 번째, 담보들이 아예 다 떠 있어요. 제대로 닫혀 있는 키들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키의 유격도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밸런스로 교정하기에는, 모든 걸 교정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그리고 또 복원을 한다 해도 좀 아쉬움이 남기 때문에 고객님이랑 많은 얘기 끝에 이 악기를 계속 갖고 쓰고 싶으셔서 전체 수리를 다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악기가 오랫동안 보관해온 악기인 만큼 불안정한 부분들을 다 교정하면 더 좋은 소리로 복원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고객님께서 믿고 맡기신 만큼 전체 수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